부처님 말씀. 성공했는데 공허하다면 마음을 채우는 세 가지 방법. 성공했는데 왜 마음이 공허할까요? 오늘은 부처님이 알려주신 마음을 채우는 세 가지 방법을 소개합니다. 첫 번째 방법, 집착 내려놓기. 집착. 부처님은 제법무아라고 하셨어요. 모든 것은 고정된 나가 없기 때문에 성공과 결과에 집착할수록 공허함이 커집니다. 예를 들어 승진했지만 늘 더 높은 목표만 바라보는 자신을 떠올려 보세요. 두 번째 방법, 감사. 부처님은 지금 있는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강조하셨습니다. 작은 성취와 주변 사람들, 건강, 일상 속 행복을 인식하면 마음이 채워집니다. 뉴스에서 성공한 씨이오들도 가족과 친구, 작은 성취를 돌아보며 행복을 느낀다는 사례가 많습니다. 세 번째 방법, 마음 관찰, 관심. 부처님은 마음을 관찰하고 정화하는 것을 중요시하셨어요. 명상으로 생각과 감정을 바라보면 내면의 공허를 이해하고 자연스럽게 채울 수 있습니다. 하루 오 분이라도 호흡에 집중하며 마음을 관찰해보세요. 성공만으로는 마음이 채워지지 않습니다. 오늘 배운 집착 내려놓기, 감사, 마음 관찰. 이 세 가지를 실천하며 진짜 행복과 마음의 충만함을 경험해보세요.